생각했거든요. 김망고 죽었으면은 완벽했을 텐데.
서울님 가고 싶.
뭐가 완벽.
<laughs> 아니, 왜냐면은 지금 칠리나 스카 둘 중 한 명이 죽으면은 무조건 김망고고, 김망고가 죽었으면은 바로 게임이 끝나는 건데.
음, 일단, 서울님, 일단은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만약에 마피아 두 명이 남았으면 이미 게임이 끝나지
왜요?
맞아.
않았을까요?
아, 그래요? 왜요?
파타가 죽었으니까, 그러니까요.
2대2인데?
2대 2면은 게임 자체가 안 되잖아요.
2대 2면은 끝나요.
아, 그럼 한 명 남은 거예요?
근데 한 명 남은 거죠.
그쵸?
근데 왜 다 살아있어요?
모르지.
아마 서울님 죽이라고?
나 죽으면 스카에서. <laughs>
일단 뭐 그럼 건너뛰죠.
오케이.
아니면 뭐 다른 거를 원하시나?
왜 한 명도 안 죽었다고?
이, 누가 죽인 거야?
되게 다 빨빨빨 돌아다니던데. 그래서 한 명씩 죽었을 줄 알았.
어?
뭐야?
<laughs> 암살당했어.
<laughs> 죽여버려.
아니 역할 어떻게 알았지? 아니 역할 아무 얘기도 안 했잖아.
찔리, <laughs> 왜 죽였어?
저 아니에요.
이거 그래비님이다.
찔리.
이거 그래비님입니다. 이거 그래비님. 그래비님이 일부러 물려서 죽이려고 한 거예요 지금.
아니라고?
저 아니에요.
이거 100%임.
아니, 너무 크게 웃는데?
100%임 이거 100%임.
아니, 갑자기.
그래비님.
아니, 이거 투표 끝내면 바로 죽는 거 아니야? 끝나는 거 아니야?
아니, 저거 점점점 뜨는 거 제 말하고 있는데 안 들리는 거예요?
다 끝나면은?
그런 거 같은데요.
이거 뭐,
그래비님이다 이거.
이거 암살자가 나 기계공인 죽여보셈.
그래비님이 일부러 이거 제가 기공입니다. 이거 그래비님 범인입니다.
아,
어,
이거.
진짜로? 그러면 찔리네?
네, 끝, 끝.
오케이.
그래비님입니다. 이거 빨리 빨리 그래비님.
어?
아, 나 건너뛰기 눌렀나 나 지금? 아, 아씨 망했다 이거. 아씨.
김망고가 기계공이라고?
그럼 둘이, 둘 중에 하나 아니야?
아, 망했다.
진짜 그러면은 찔린데?
제가 지금
왜요? 둘 중에
이거
아니, 왜냐면 나는 당연히 기계공이 아니지.
그건다.
암살자가 있는데 내 직업을 어떻게 말해?
근데 이미 싸버렸잖아.
암살자 누군데? 그, 아, 그럼 못
<laughs> 저 이미 싸버렸잖아.
예, 이미 기회는 없잖아요.
쓰는구나.
그래비님입니다. 이거 어떻게 빨리 어떻게든 저기 벨로 달려가야 돼요 이거 지금. 아, 망했다 이거. 아, 나 왜 스킵 미리 눌렀지?
진짜 찔린가 보네. 김망고 반응 보면은.
아, 아, 멍청이.
<laughs> 이러고 감옥 가는 거야.
아, 아니 왜 찔리님이가?
왜 나와 있어요?
저는
벨님, 벨님 잘 가세요.
저는 열쇠고이니까 나와 있겠죠?
아니, 김망고 바보예요? 내가 정치가니까 동점이니까 남은 안 가고 찔리만 갔겠지.
정체가 그런 거예요?
음. 찾아볼 기회를 줄게. 오른쪽에 물음표 해가지고 맨 아래 가가지고 봐봐.
아, 아, 그러네.
그럼 누구겠어?
이거 맞는 건가?
그럼 누구겠어?
그렇죠. 아, 이거 말고 다른 예외가 없나?
근데 또 투표를 안 해?
지금 투표 시간 아니에요.
투표 안 해? 어?
이거 살인이 어쨌든 방금 일어날 수 있었는데 안 일어났던 거 보면은 칠리님 맞는 것 같아요. 감옥에 있느라 못 죽였으니까. 칠리님 이제.
찔리, 김망고는 찔리 나온 거 보지도 못하네.
이거
어?
죽어!
탕수육 죽는 거 아니야?
죽어!
아니다.
아, 그래.
해가지고 죽네.
그래, 망고님.